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 레시피를 하고 있는 춘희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다 비가 내린답니다. 부산에도 지금 비가 제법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에는 찌짐이 땡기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퇴근 후에 찌짐과 막걸리 한 잔을 땡겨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찌짐과 막걸리 한 잔 땡겨 보세요. 자, 오늘은 토지 보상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토지 보상금이 십육조 원이 풀렸습니다. 전국에. 어마어마한 돈 아닙니까? 진짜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토지 보상금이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어떤 사업지구나 또 사이에 필요한 기반 시설 있잖아요. 도로나 항만이나 철도나 여기에 필요한 땅들을 매입할 거잖아요. 나라에서. 개인한테서 나라가 필요한 땅이기 때문에 매입을 하는데 매입해서 나가는 그 돈을 토지보상금이라고 합니다. 다시는 얘기지. 그게 토지보상금인데 그 십육조 원이 누구한테 나갔을까요? 아, 그 기반시설 닦는데 땅이 있었던 사람들이 가져가는 거죠, 뭐. 그러니까 땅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되는데 생각지도 않게 돈이 되는 게 땅이라는 겁니다. 어떤 나라에서든 어떤 기업에서든 지자체에서든 개발을 시키게 되면은 제일 먼저 땅값이 상승합니다. 왜? 개발이라는 게 땅 위에 조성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토지 보상금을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는데 그 보상금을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자, 은행에 넣자니 너무 저금리 시대라 가지고 은행에도 넣을 수가 없어. 아파트를 또 하자니 아파트 뭐 강한 정책에 의해 규제 정책에 의해 가지고 또 끝이 나버렸지. 없잖아요. 그럼 어디로 가겠습니까 다. 그 수많은 보상받았던 사람들 십억, 이십억, 많게는 백억, 이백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십만 명, 이십만 명, 삼십만 명 넘을 겁니다 아마. 그 받았던 돈들을 다 쓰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대토라는 걸 하게 됩니다. 대토가 어떠냐면 내가 땅을 보상을 받아가지고 이십 킬로미터 안에 내가 똑같은 종류의 땅을 도로 사게 되면은 취등록비, 세금을 면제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땅을 도로 사는 거를 한다는 겁니다. 보상금이 토지로 재유입되면은 그 지역이 또 엄청난 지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어차피 그 지가 상승을 해가지고 평당에 땅값이 비싸지면 내가 살 수 있는 기회가 얼마 없다 아닙니까? 맞지? 자, 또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되면은 제사 차 국토종합계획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됩니다. 마무리되는 시점이 되면은 집가 상승은 또 상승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일반 서민들이 작은 종잣돈으로 큰 목돈 마련하는 기회가 점점 사라진다는 겁니다. 또 모른다 아닙니까? 지금처럼 나라 정책에 의해 갖고 아파트 규제가 들어왔을 듯이 땅에도 규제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땅 전문가, 부동산 전문가들이 뭐라고 예언하고 있습니까? 지금 땅값 폭등 시대가 올 것이라고 다 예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올라가게 됐습니다. 어느 지역이도 상관없이 땅값 안 올라간 지역 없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재테크가 땅만한 게 어디 있습니까? 땅은 늘어나지는 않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이 사라지지는 않잖아요. 그만큼 안전한 재테크가 어디 있습니까? 조그마한 땅이라 있으면 내가 뭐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더 오르기 전에 땅 한 평이라도 사셔가지고 작은 목돈으로 작은 부자라도 갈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춘희아줌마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겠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행복하세요.